묵도하심으로 구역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아멘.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피난처요 방패가 되시는 우리의 군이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소망으로 생명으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뜻을 깨닫고 순종으로 주께 영광 돌리게 하시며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우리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며 맘의 준비 다하여 입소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닌 주님 비밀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입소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닌 주님 비밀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입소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닌 주님 비밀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입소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거룩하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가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양문교회는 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에 따라 시월 삼일 주일까지 주일 열한 시, 두 시 예배를 포함한 모든 예배를 최대 백이십오 명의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로 동시에 드립니다. 단 주일학교 예배와 구역 예배는 온라인으로만 드립니다. 교회를 출입하실 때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발열 체크와 출입 명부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운행이 주일 열한 시, 두 시 예배를 제외한 교회 차량 운행이 재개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힘쓰는 어르신들과 봉사자들, 환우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 같은 인생길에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광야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지금도 성령으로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행하는데 성공케 하시고 또 이 시간도 마음과 열어주시고 주님의 귀한 뜻을 깨닫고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 사도 바울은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가 결심한 새로운 삶이란 사명의 삶이었습니다. 분명한 방향이 있는 새로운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던 삶을 뒤로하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살기로 하나님 앞에 결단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 자신에게 사명을 맡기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깨달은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기쁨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예수님의 보혈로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 있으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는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일꾼으로 삼으신 겁니다. 증인으로 살기로 결단한 바울은 이 바른 태도로, 그리고 바른 방향과 또 바른 자세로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사명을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가 더 중요합니다. 고린도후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일꾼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충성임을 알았던 이 바울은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구원의 주를 알지 못하는 세상에 보혈의 복음을 전하는 일은 고난이, 핍박이 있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천국 복음, 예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그가 변함없는 자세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그 길의 가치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걷는 그 사명의 길이 썩지 아니할 상급을 받는 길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칭찬받는 이름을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사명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요, 인생을 살면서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가장 고귀한 일입니다. 그러한 가치를 깨달은 이 바울은 그러한 삶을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기를 진심으로 원했습니다. 좋은 길은 좋은 사람과 함께 가고 싶어 하는 것처럼 사명의 길을 함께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디모데하는, 디모데라는 젊은 사역의 후배였습니다. 사랑하는 디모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일꾼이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가를 편지를 통해서 깨닫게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지 알게 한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이 장을 통하여 이 증인, 일꾼, 이 증거자, 전도자, 이 예수를 만난 모든 사람들이 이 사명자인데, 특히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증인이요 일꾼들입니다.
그들이 가져야 할 자세, 다양한 사람들을 쭉 소개하면서 사역의 자세를 깨닫게 합니다. 사명자는 일꾼은 경기장에서 달리는 승리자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 달리는 운동선수로 비유를 합니다. 반드시 마지막에 승리자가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 승리를 얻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이 정해진 규칙대로 경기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일꾼은 가을에 풍성한 추수를 꿈꾸며 땀을 흘리는 농부의 비유를 합니다. 풍성한 추수를 꿈꾸는 농부에게 요구되는 것은 수고와 노력임을 강조합니다. 또 종들과 비교하면서 다양한 일꾼의 자세를 깨닫게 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소개한 것은 전투에 참여하는 병사를 비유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이 선한 싸움으로 여겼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바울은 함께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을 소개할 때 군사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원하는 자들이 가져야 할 영적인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도는 영적인 군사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신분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삶의 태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자신의 신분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지게 됩니다. 젊은 청년 학생의 신분으로 지내다가 의무를 감당하기 위하여 경찰이나 군인이 되기도 합니다. 살면서 신분이 변화되고 그 변화된 신분에 따라서 다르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신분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신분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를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병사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과 성도들을 군인의 신분으로 여겼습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조직이나 모임이 있습니다. 서로 얼굴은 몰라도 같은 지역 출신이나 고향이라는 이름으로 모입니다. 같은 학교 출신이라는 이유로 함께 모이고 취미가 같다는 이유로 모이기도 합니다. 같은 이념으로 모여서 하나의 조직을 이루고 모임을 갖습니다. 교회도 하나의 모임이요 조직입니다. 출신 지역도 다르고 성격도 취미도 다른 사람들이 함께 하나의 모임을 만듭니다. 게다가 전 세계적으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룹니다. 나라가 다르고 피부의 색도 이념도 전혀 다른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가 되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교회는 무엇으로 하나의 모임, 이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까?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 분명한 이 동기, 목적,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기를 원하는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교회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또 믿는 사람들의 모임으로 갇히지 않고 세상 모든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는 모임입니다. 바울은 이 교회는 어둠의 세상을 빛의 세상으로 확장해야 할 이 군사들의 모임, 이 군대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앙인이 되어 생활하는 것을 영적 전쟁에 참여하는 군인의 신분입니다. 성경은 신앙의 생활을 영적 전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언약의 성취의 과정을 단순히 이동이 아니라 전쟁의 승리의 과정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언약의 땅, 가나안 땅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전쟁을 이기는 과정이었습니다. 가나안으로 들어갈 백성을 계수하면서 원칙을 전투와 관련된 숫자였습니다. 민수기 일 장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하나님의 약속은 단순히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투를 통하여 주어지는 것임을 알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단순한 백성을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전쟁을 치러 병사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잘 싸워 이겨야 한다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분으로 소개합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예수님을 대장 되시는 분으로 고백합니다. 전쟁에 앞서가시며 이기게 하시고 승리의 기쁨을 안겨주십니다. 성도는 대장 되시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며 승리의 전쟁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전쟁을 치를 때 전쟁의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전쟁의 유일한 목적은 승리요, 땅의 회복이고 확장입니다. 가나안 정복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모든 땅을 확보하는 것이고 그 땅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만을 제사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모든 민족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둘째, 영적으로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믿음의 길, 이 구원의 길로 부르실 때 전투를 위한 병사로 부르셨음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사명의 삶으로 부르심을 받은 이 성도들은 영적 전쟁의 이 최전선에 서게 될 것임을 이 사도 바울은 알았습니다. 그에게 믿음의 길은 천국으로 가는 신나는 여행길이 아니었습니다. 정처 없이 흘러가는 나그네의 길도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적들과 싸워 이기며 반드시 승리하며 앞으로 나가야 하는 전투의 과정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이 전쟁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전쟁에 참여한 병사는 그 전쟁의 성격과 목표를 분명히 정해야 합니다. 전쟁에 참여하는 군인의 목표는 오직 하나입니다. 승리입니다. 전쟁은 승리가 목적입니다. 올림픽은 참가하는 것으로도 의미가 있고 명예로운 것이라 하지만 이 전쟁은 그렇지 않습니다. 전쟁은 생사가 달린 문제요, 인생의 운명이 달린 문제입니다. 전쟁에서 지면 나의 인생이 바뀔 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삶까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전쟁은 내가 원하지 않는다 해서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적의 공격이 있으면 원치 않아도 전쟁은 치러야 합니다. 전쟁은 이기든지 지든지 오직 한 길을 택해야 합니다. 전쟁을 이기려면 전쟁의 특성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치르는 전쟁을 다음과 같이 소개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가 치르는 전쟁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영적인 전쟁은 세상의 전쟁과 다릅니다. 혈과 육의 전쟁은 땅에 속한 물질을 차지하는 싸움이지만 우리가 싸우는 그 영적인 전쟁은 마음과 생각과 영을 차지하려는 싸움입니다. 마음 중심을 지배하는 싸움이고 마음의 주인을 정하는 싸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영과 세상의 영이 서로 중심이 되려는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인 전쟁을 바로 하려면 가장 먼저 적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영적 전쟁의 적은 사탄이요 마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고 주관하려는 악한 영, 밖으로 드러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악한 영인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을 자신의 생각처럼 바꿔서 하나님의 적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적이 되게 함으로 자신과 함께 심판의 길로 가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들의 방법은 미혹입니다. 거짓으로 미혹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불순종의 길로 걷게 만듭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을 넘어간 것이 영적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 이후로 끊임없이 사람을 미혹하고 이끌어 넘어뜨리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세상에서 치르는 전쟁이 악한 마귀와의 전쟁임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사탄과 마귀는 간단하거나 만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그는 전쟁의 현장에서 담대하게 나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겪는 영적 전쟁은 자신이 치르는 전쟁이 아니라 자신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치르시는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마귀를 당할 수 없으나 자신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은 능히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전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힘으로 갇히지 않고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힘, 능력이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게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불가능한 싸움에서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이긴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영적 전쟁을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전쟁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모든 마귀의 세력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사역 처음부터 마귀를 이기셨고 마지막에 부활을 통하여 모든 어둠의 권세를 다 이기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영적 전쟁의 승리의 주인이십니다. 또 우리도 영적 전쟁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사명의 길을 걷게 된 것, 영적 전쟁에 참여한 것입니다. 이전에는 핍박자로서 그리스도의 적으로 서 있던 그가 이제는 그리스도의 편에 서서 복음의 증인으로, 복음의 일꾼으로 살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영적 전쟁에 선봉에서 달려가는 것은 그가 가장 앞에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하나님의 전쟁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예수님의 승리를 따라가며 보며 누리는 것입니다. 신앙의 삶이란, 믿음의 신앙의 삶이란 앞에서 승리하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따라가면서 함께 승리를 누리는 삶입니다. 우리가 참여하는 영적 전쟁은 주님이 반드시 상을 함께 받는 귀한 일입니다. 참여했다는 그 사실, 그 이유만으로 상을 함께 주시는 겁니다. 여리고성을 돌 때 여리고성을 무너지게 한 이는 그들 앞에서 서 있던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가나안 정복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앞에 섰던 유다 지파, 뒤에 따른 지파나 모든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받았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행하시는 거룩한 구원의 역사를 뒤를 따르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나라에서든지 이 전쟁이 일어날 때 모든 사람이 전쟁의 승리를 위하여 하나가 되게 됩니다. 전쟁에서 총과 칼을 들고 전장에서 싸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전쟁터에서 나가지 못하는 여성들은 공장에서 군수품을 만들어 보급하는 일을 다합니다. 또 병원에서 환자를 돌보는 일을 통하여 함께 승리를 맛보게 됩니다. 초대교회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전쟁의 선봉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도 있었지만 그들을 물질로 후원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의사 누가 같은 사람은 바울 곁에서 몸을 돌보아 주면서 복음의 사역이 활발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오늘날 교회 사역이 선교도 동일하게 모두 힘을 합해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 전쟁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승리에 대한 확신입니다. 주님의 영적 전쟁에 동참하는 사람은 승리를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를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마귀와 전쟁 자체가 고난입니다. 마귀와 대적하며 이미 패배한 것을 알면서도 최후의 발악을 하는 이 마귀와의 전쟁에서 당분간 겪어야 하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복음을 들고 따르는 주님의 군병이라면 이러한 싸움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승리를 확신하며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나와 함께 고난을 받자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권면이 가능한 것은 장차 나타날 영광에 대한 확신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고난 가운데 강하고 담대하기를 바라면서 담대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했습니다. 그것은 은혜 안에 강해지는 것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마지막 승리의 순간까지 담대하고 이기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전쟁에서 승리의 기쁨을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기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능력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오 절과 팔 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명쾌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우리 양문교회 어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군인 정신으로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부르신 분의 부름의 마음에 그 시원케 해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우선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일을 중심으로 충성을 다하며 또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병사로 군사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군에는 여러 병과가 있습니다. 최전선에서 칼과 총을 들고 싸우는 병사가 있는가 하면 취사장에서 그들을 위해 밥을 짓는 병사, 모두 다 승리를 위한 귀한 존귀한 병사들입니다. 우리 양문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적 전쟁의 선봉에서 승리의 전쟁을 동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의 큰 상급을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피값으로 구원해 주시고 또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셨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 성도들을 주의 군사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승리의 기쁨과 큰 상급을 주시려고 기회를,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양으로 함께 고난에 동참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긴 전쟁에서 우리의 대장 되신 그 예수님과 함께 승리의 나팔을 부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해가는, 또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양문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